안녕하십니까, 홍민기 목사입니다. 솔직언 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질문은 우리교회를 떠나면 저주받고 그리고 구원까지도 못 받는다는데 교회를 떠나도 되겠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일단 교회가 우리를 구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우리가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너무너무 중요하고 교회만큼 좋은 곳은 없는데 이제 죄인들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잘 안 맞을 수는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본질적인 것인가 하는 거예요. 그 교회가 아주 좋아도 나랑 안 맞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본질적인 이슈, 예배에 대한 것, 말씀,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가까이 가는 것, 그것에 대해서 흔들리면 교회에 대해서는 우리가 고민해 볼 수 있죠. 그러나 쉽게 여러분들 중심으로 교회를 찾으면 여러분들에게 은혜가 되는 교회를 찾기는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교회는 정말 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니까 하나님 중심으로 교회를 찾아보여야 합니다. 교회를 떠난다고 해서 저주하고 구원에까지 말하는 것은 지나친 말일 뿐만 아니라 성경적이지도 않습니다. 만약 그렇게 가르치는 교회라면 떠날 생각을 좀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대체적으로 교회를 찾을 때 뭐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았고 누군가 때문에 뭐 불편하고, 그거는 이제 다른 교회 가도 똑같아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교회를 떠나기 시작하면 계속 교회를 떠나야 되니까 그러지 말고 본질적인 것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교회는 찾아야 되겠습니다.
교회를 옮기려면 그러면 어떤 교회를 가는 게 좋을까요?
떠나는 이유를 한번 적어보세요. 떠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문제가 가장 적은 교회를 찾으면 되겠죠. 분명하게 한번 적어보세요. 내가 왜 이 교회를 떠나는지. 수많은 우리의 초이스들 중에 본질이 아닌 것 때문에 교회를 옮기는 것은 상당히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다. 다른 교회 가도 또 똑같은 문제들이 있으니까요. 그거 쉽지는 않을 거예요. 교회는 여러분들이 중심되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교회를 바라보고 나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는 그런 공동체에 여러분들이 예배했으면 제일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